안녕하십니까, 천국에서입니다. 오늘은 11월 5일이고요. 시간은 오전 3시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벽에 영상을 찍는데요. 내일 아침에 일정이 바쁘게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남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짜가 지났으니까 11월 5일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제 오전에 분석했던 내용은 여기 있는 A 고점까지는 되돌려 줄 만하다. 이 넥라인을 깨지 않는다면 끝까지 상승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 자리는 전 고점 대비해서 0.5 부근에 있는 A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저는 내려온 파동을 ABCDE라고 카운팅을 하였는데 마지막에 나온 ABCX, ABC 이 파동의 크기가 내려온 파동 크기 대비해서 0.618 정도 되는 크기이기 때문에 이 파동이 마무리 파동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A 고점까지는 공통 롱이라고 생각을 하였었고요. 15를 다시 첫 번째 반등 파동에 체크를 해보고 382 부근에 지지가 나온다고 하면 1대1까지 상승을 볼만하다. 그 1대1 자리가 A 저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ABC를 작도를 해놨는데 지금 C파동이 다 나오지 못하고 한 차례 하락을 하였습니다. 마무리를 지어도 되는지는 저는 여기 있는 소파동을 가지고 카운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파동이 ABC로 224일선을 지지를 하면서 여기 있는 구간을 조정 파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래 이 ABC 기준으로 파동이 조금 단절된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뚜렷하게 보이는 ABC가 올라온 ABC 말고 조정 구간에 236을 지지하면서 A 고점을 지지하는 여기 있는 이 ABC를 기준으로 이렇게 올라온 파동이 하나의 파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후에 조정이 나타났지만 이 구간에서 마무리가 되는지가 좀 다소 불확실해 보입니다. 확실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저는 여기 있는 A 고점을 다시 한번 뚫고 지지를 한다면 C파동을 여기서 마무리를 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으로 618 이상을 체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형태로 5개의 파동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찌 되었든 저는 5분봉으로 봤을 때 여기 있는 파동의 고점 부근에서 마무리라고 생각되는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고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깔끔하게 지우고 차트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여기 있는 ABCDE가 하락의 시작 파동이 되려면 A 저점과 D 고점에 있는 이 넥라인을 지지를 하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갈 수는 있지만 여기서 지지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저는 계속해서 하락 추세로 생각을 하게 될 것 같고, 이 구간에 거래량이 붙지만 않는다면 저는 여기 내려온 파동을 시작 파동으로 ABC 조정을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숏 타겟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넥라인을 뚫고 지지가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고자 합니다. 저는 충분히 786이나 거의 전 고점까지도 되돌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상승하는 파동에서 7, 8까지 상승을 하려면 236이랑 382에 매물이 어느 정도 쌓여야 하기 때문에 236 구간에 매물을 어느 정도 쌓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중요한 지지나 저항이 나왔던 부분이고요. 반등했던 ABC라든지 거래량 터진 부분에 매물이 상당히 겹쳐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있는 넥라인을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236 구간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구간을 반드시 지켜줘야 추가적인 상승을 볼 수 있다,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족한 영상을 계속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